안녕하세요. 오늘은 빨간 두건 세트계 월셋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원하는 거 빨간 두건, 빨간 두건 옷, 삼색나비, 늑대 손 안마봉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늑대 안마, 어? 장모 바로 나왔는데? 한 번 더. 어? 남자 옷 나오면 안 되는데? 한 번 더. 헉! 남자 옷이 나오면 안 돼. 여자 옷이 나와야 되는데? 장모 이렇게 많이 나와도 되는 거야? 어, 일단은 지금 머리 두건이랑 남자 옷 두 개랑 지금 장모 두 개 나왔는데 이게 맞아? 지금 이게 맞아? 맞는 건가? 제가 한번 세 개 더 뽑아볼게요. 어, 이러다 남자 세트 맞추겠는데? 어, 나왔다. 나왔다. 이제 여자 옷만 나오면 되는데. 과연, 과연 두건 나왔는데 옷이 안 나왔는데? 오, 귀엽다, 귀엽다. 이게 마, <laughs> 이게 맞아요? 어, 괜찮은데 옷이 없는데 어떡하지? 옷은 제가 따로 유저분한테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위탁에서 한번 사볼게요. 빨간. 어, 나쁘지 않네, 여자 거. 이렇게 구매를 하도록 하겠고. 어, 장모가 없네요, 근데. 이렇게 해서 여자 옷. 짜라란. 안 보이시나? 짜라란. 또 남자 셋이 하나 생겼어요.
여덟 개 까서 장모 두 개랑 망토 하나랑 남자 옷 두 개랑 남자 옷 머리랑 여자 옷 머리 두 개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월셋 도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